자, 임차인과 근저당권자가 같은 날입니다. 그러면 뭘 선순위로 봐야 된다는 얘기 물어보는 겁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자, 근저당권. 그죠? 기억나세요? 근저당권입니다. 근저당권은 설정한 날로부터 효력을 발휘하고 임차인은 전입한 그 익일부터 효력을 발휘합니다. 영시라고 굳이 이야기를 한 건 그 다음 날보다 그 다음 날에 어떤 권리보다 제일 빠르다는 얘기죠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그럼 제가 순서는 이렇게 썼지만 사실 이게 1순위고 요게 2순위죠. 따라서 확정배당을 관계없이 말소되는 권리입니다. 다들 아시죠? 자, 그런데